태아의 죽음과 해원. 불교를 깊이 신봉하는 한 쌍의 젊은 부부가 있는데 신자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행복한 불자 가정을 이루었다. 결혼 후 두 사람의 생활은 즐거움이 충만하였으며 계를 지키고 독경하며 수행에 정진하였다. 아내인 종홍보다 일찍 결혼한 몇 명의 여자친구들은 지장경과 관세음보살보 문품을 꾸준히 염송하며 아울러 가족들에게 살생하여 보신하는 것을 금하였기 때문에 다들 예쁘고 귀여운 아기를 낳았다. 이들 아기의 공통된 특징은 키우는 과정에서 영리하고 잘 웃으며 거의 울지 않으며 병이 없었다는 것이다. 이들 부부도 아기를 임신한 후 아기를 위하여 지장경을 염송하면서 성근이 깊은 아기를 낳게 되기를 기원하였다. 임신 기간 내내 아내는 입덧이 매우 심했다. 메스껍고 구토하며 몸이 붓고 좌골신경통이 생겼고 음식 맛도 모르겠고 밤에 잠도 편히 못 자고 하면서 처음으로 엄마가 되는 고통을 다 맛보았다. 하지만 낳기 전에 마지막 임신검사까지 줄곧 태아는 모든 게 정상이어서 위안을 받았다. 출산 예정일은 정월 초하루, 이것은 더욱 전 가족을 기쁘게 하였다. 납월 삼십 일 집집마다 모두 모여 설떡을 먹고 폭죽 소리가 대지에 울려 퍼졌다. 아내의 뱃속 아기도 특별히 힘을 주며 발로 찼다. 시어머니가 이 아기는 아마 마음이 급한가 보다. 빨리 나와 폭죽을 터뜨리고 싶은가 봐라고 말하자 모두 웃음꽃이 피었다. 그러나 세상 일은 무상한가 보다. 아이는 태어날 때 탯줄이 목을 감아 죽은 것이다. 죽은 때가 설 하루 전날 저녁이었다. 태아가 움직인 후 온 가족이 행복의 동경 속에 빠져 있을 때 죽은 것이다. 아기가 죽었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청천벽력이었다. 그들 부부의 곤혹과 고통은 물론이고 나도 그 소식을 듣고 이해할 수 없었다. 그들 부부의 일 때문에 나는 그 해의 설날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다. 해산하는 방문 앞을 지키고 있던 아빠 맹이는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엄마는 아들의 체온을 영원히 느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몸부림쳤다. 나는 무슨 말로 위로해야 할지 생각이 나지 않았다. 왜 하늘은 이렇게 경건하고 정성스러운 불제자에게 이와 같은 횡액을 만나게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이 일은 그들이 불교를 믿지 않는 부모와 친척들에게 불교를 믿는 것은 미신이다 라는 구실까지 주게 되었고 크게 보면 그들 부부의 도심을 잃게 할 가능성도 있었다. 그 때문에 나는 묘법 노스님에게 급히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스님은 이 소식을 듣고 결코 애석해하는 반마디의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직설적으로 좋아, 잘 됐어 하고 말하셨다.
예상을 벗어난 말씀이셨다. 아울러 맹이의 할아버지가 도살장에 백정을 하면서 많은 돼지를 죽인 적이 없느냐고 알아보라고 하셨다. 스님은 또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이번에 태에 든 신식은 특별히 빚을 받으러 온 원수이다. 따라서 그가 태에 들면서부터 산모를 괴롭히며 가족들에게 편안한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 부부가 성심으로 염불하며 아침, 저녁으로 예불을 지속하자 그 태아는 점점 불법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특히 지장경은 그를 대신하여 숙세의 업장을 없애게 하였으며 그로 하여금 진실한 이익을 얻게 하였다. 맹이의 할아버지에 대한 원한을 소멸하면서 다시는 자손들에게 보복하기를 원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면 왜 출산 때 죽었느냐? 그것은 첫째 모자의 인연이 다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둘째 그가 경법 듣기를 좋아하였기 때문에 최후까지 머물다가 간 것이다. 그는 지금 이미 천계로 수행하러 올라갔으며 다시는 인간 세계에 와서 원수를 찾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 그들 부부가 불경을 염송하지 않았더라면 그 아이는 반드시 죽지 않았을 것이다. 그 집안에 태어나서 성장함에 따라 그들 가족에게 많은 고통을 주면서 최후에는 그 애의 손에 패가망신하게 될 운명이었다. 따라서 아이의 죽음은 겉으로 보기에는 큰 재앙이나 사실은 화로 인하여 복을 얻은 셈이다. 그러니 기쁘고 축하할 일이지. 나는 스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 깜짝 놀랐다. 즉시 비통에 빠져있는 아기 아빠에게 사실을 확인해 보았다. 알고 보니 확실히 그런 일이 있었다. 그의 할아버지는 살아계실 때 정말로 돼지 잡는 일을 하였으며 죽기 전 이상한 병에 걸려 죽었다고 한다. 가족들이 할아버지를 묶어놓지 않으면 쉬지 않고 주먹으로 두드렸으며 그래야 그의 몸이 편안해졌다. 그분은 죽을 때 매우 고통스러워하였으며 또한 보기에도 흉측스러웠단다. 이 일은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야기한 적이 없으며 일 또한 그로 하여금 불교를 열심히 공부하게 한 원인이기도 하단다. 그분의 몇몇 자녀도 모두 병으로 고생하였다. 맹이의 부친은 허리디스크에 걸려 고생했으며 큰아버지는 반신불수가 되어 누워서 십 년을 지냈다고 한다. 맹이에 대해 이르러 그의 형은 사십도 못 되어 정신이 이상하여 하루 종일 이것저것 의심하고 다른 사람이 뒤에서 그를 욕한다고 생각하여 직장에 출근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맹이와 그의 누나는 앞뒤로 척추 디스크를 앓았으며 누나는 수술을 해도 완치되지 않았다. 묘법 노스님은 또 말씀하시기를 만약 맹이가 불법을 배우며 채식을 하고 불력의 가피에 의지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결혼하면 안 되며 설령 결혼하더라도 자식이 없을 운명이다.
왜냐하면 그의 집안은 살생의 업이 매우 중하여 후대 자손들이 몰락하고 병이 많을 것으로 정해졌다. 스님의 법어는 마치 한바탕 때맞춰 내리는 단비와 같이 여러 사람의 마음에 삿된 불을 껐으며 모든 사람의 의혹을 해소하였다. 더욱이 맹이와 종홍 부부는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으며 부부는 지금 더욱 용맹정진하고 있다. 나는 그들 부부의 노력이 헛되지 않고 제불보살께서 그들을 가호하여 빠른 시일 내에 귀한 자식을 낳게 될 것이라 믿는다.
관세음보살의 은혜. 며칠 전 일입니다. 새벽에 아내가 나를 깨웁니다. 그러더니 웬 꿈을 꾸었기에 안 돼요. 안 돼요 하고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더랍니다. 도대체 어떤 꿈을 꾸었기에 잠꼬대하냐고 하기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주 기분 나쁜 꿈이 기억났습니다. 저녁 때쯤인가 어둑어둑한데 내가 우리 집 안방에 있는데 아내와 애들은 어디 갔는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애들 방을 돌아보고 안방에 와서 창밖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검은 기운이 나를 감싸더니 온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엇, 이게 뭐지? 하는데 또 상체가 저절로 아래로 굽혀지며 머리가 아래로 쳐 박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순간 아이고 이것 큰일 났구나. 무언가 귀신 같은 게 나를 죽이려 하는구나. 하고 급하게 안 돼요. 안 돼요. 하고 소리치며 그 기운을 물리치려 했지만 도저히 굽혀지는 몸을 가눌 수가 없으며 눈앞에는 안방 바닥이 가까이 올라와 머리와 충돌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상의 주머니에서 흰 종이지 명연불 종이가 떨어져 나오자 갑자기 머릿속에서 앗! 관세음보살을 불러야 겠다는 생각이 번쩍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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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하며 간절히 부르니까 몇 번 부르기도 전에 검은 기운이 스르르 사라지면서 꼼짝 못하던 이 몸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정말 꿈에서지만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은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더니 아내가 나를 흔들어 깨운 것입니다. 아내에게 꿈 이야기를 다 해주고 일어나 서재에서 부처님께 삼배 올리며 부처님의 은혜에 새삼 감사드렸다. 구족신통력 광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현신이라고 정말 부처님은 신통력을 다 갖추시고 시방세계 안이 놔두지 않는 곳이 없다는 말을 실감하게 된다. 올해 첫 백일 수행을 법화경 하루 일독씩 하며 무난히 회향했는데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게송에서 나쁜 귀신 등이 저주하거나 나를 해치려 할 때에도 관세음보살을 일심 칭명하면 모든 악이 사라진다고 한 것을 읽었던 것이 이번 꿈에서 실제로 내게 보여주신 것 같다. 그리고 오대산 스님 인과 이야기 중 지명염불을 보고 좋은 수행 방법이라 생각하고 몇 번 관세음보살 정근하면서 그려본 것도 큰 도움이 된 듯하다. 우리 법우님들 매일 예불, 백팔배, 천수경, 독경 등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수행 잘하시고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꿈에서라도 나쁜 일이 있을 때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불러 보십시오. 분명 관세음보살님은 바로 그 곁에 놔두셔서 큰 힘을 주실 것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